하루 하나씩 나에게 들려주는 긍정 메세지. 사이토 히토리, 당신의 인생은 분명 좋아진다. 과거를 돌이켜보며 그 선택을 후회한 적이 있나요? 시간을 되돌리고 싶을 만큼 절실했나요? 심지어는 부잣집에 태어났다면 하는 바람을 품은 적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렇게 되었다고 해서 지금의 내가 아닌 전혀 다른 내가 되었을까요? 삶은 한 번뿐인 인생이라서 소중합니다. 흔히 하는 말이지만 깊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생을 잘 사는 방법은 지금을 충실하게 보내는 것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순간순간 하루하루, 일주일, 한 달, 일 년. 그렇게 지금을 잘 살다 보면 당신은 분명 좋아질 것입니다. 나는 운이 좋다 라고 말함으로써 좋은 기운을 끌어당긴다. 행복한 척 연기하면 정말 행복해진다. 일이 풀리지 않을 때에는 일단 멈춘다. 남의 좋지 않은 점을 지적하지 않는다. 내가 나의 응원단이 되어준다. 힘든 일을 겪지 않았으면 지금의 나는 없다. 다르게 보고 다르게 생각하면 삶이 바뀐다. 인생은 반드시 좋아지니 걱정하지 않는다. 완벽하지 않은 자신을 용서한다. 상대방이 기뻐하는 일을 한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매일 담담하게 한다. 긍정은 습관이다. 매일매일 긍정하라.